있잖아요.
네.
저거를 저기다가 갖다 쪼으라고. 그렇지 않으면은 서로 이제 다.
아,
22,000수.
22,000수. 그러면은
22,000마리. 산란율이 96%라고 그랬어요.
네. 네.
오가닉이니까 알 하나 가격을 500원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네.
21,000개 곱하기 500원을 해요.
네.
그럼 이게 하루 계란의 매출액이 나오겠죠. 1,050만 원이지.
1,050만 원 매출 하루에.
1,050 매출이 1,000. 그러면 3억 1,000, 뭐 숫자 잘 못 세는데?
월이면은 3억 1천, 1년이면 37억. 농장 하나에 37억 나오는 거네, 매출이.
매출이.
By the eco unit.
How many hours do you work here a day?
4 hours.
4 hours? 안녕하세요. 귀농스쿨 안영주 PD입니다. 오늘은 세계 최고의 스마트 자동화 양계 시스템을 갖춘 네덜란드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직원 3명과 함께 매출액 약 37억 원을 기록하고 있는 네덜란드 Vencomatic 그룹의 동물복지 방목형 농장에 왔는데요. 동물복지 계란농장 해밀그룹의 고충길 본부장님과 다란동물병원의 고승열 수의사님의 도움으로 이 소중한 영상을 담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 닭들은 평생 케이지에 갇혀서 알을 낳거나 혹은 답답한 평사 안에서 빽빽한 곳에서 닭들끼리 서로 부딪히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알을 낳는 것이 아니라 닭의 높은 곳에 오르는 자연스러운 습성을 충족시켜주는 aviary라는 계사에서 여유있게 지내고 있었는데요. 바닥에 굴러다니는 알도 없어서 사람도 작업이 편할 뿐만 아니라 여기서 낳는 알들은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서 자동으로 수확하기 때문에 닭과 사람이 모두 윈윈하는 구조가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덤으로 닭똥까지 버리지 않고 거름으로 부숙시켜 판매까지 하고 있다고 합니다. What is this camera?
Inside is the barn.
Uh-huh.
So on top of that, there is a camera.
Ah, there's a camera.
Camera doing the counting.
Ah, okay. Ah, camera's counting.
The egg from the conveyor go into the packing machine.
Uh-huh. Ah.
The packing into the tray.
Ah.
Then this one is a stacking.
Uh-huh.
Stacking of the egg tray. Then this is a palletizer.
Ah, yeah. Ah, yeah.
깃털이 묻은 거라든지 약간 더러운 거라든지 이런 걸 이제 좀 골라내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너무 크거나 또 너무 작은 것들, 예, 그런 것들을 이제 골라내고 있어요.
네. How long you work here?
2, 2.5 years.
You're a veteran.
Yes.
<laughs> You like working here?
Yeah.
문화적인 충격이에요. 만 15세 이상 친구가 여기 전문성을 가지고 일한다는 거, 파트타임이지만 또 전혀 손색 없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우리도 그런 친구들한테 기회를 좀 주고 믿고 이런 문화가 됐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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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네. 네.
Nice boss.
Ah, nice boss. What do you buy when you get money?
Sometimes just random stuff.
Uh-huh.
Sometimes food. I need a new phone.
Only work on weekend.
Yes.
So that's for us very.
이게 나오는구나. 몇 마리 키우는지 나오는구나, 이게.
We had 22,000 and we are less than 200 dead. Dekalb. Dekalb.
This is a water bottle.
That's water. Water storage.
Water storage.
So if there's not water coming, we have like 6-7 hours to fix the problem.
Uh-huh. Uh-huh. 아.
보면은 저 구멍으로 애들이 밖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돼 있고, 어쨌든 밤에는 들어와서 안에서도 생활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올라가서 쉴 수 있는 단들이 여러 개 있어서 요 안에서 이제 밥도 먹고 물도 마시고 하는 것들이 이렇게 수직 구조로 쌓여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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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면 흰색 계통의 닭들이어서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보통 갈색 닭들이 낳는 갈색 계란을 많이 먹어서 국내에서는 보기 어렵죠.
네. 네. 이게 뭐죠, 지금? 쪼는 건가요? 농장에서?
원래는 debeaking이라고 해서 이제
서로? 네.
Yeah.
얘들의 부리가 뾰족하기 때문에 놔두면은 자기들끼리 쪼는 그거를 이제 태어나자마자 약간 끝에를 이제 적외선으로 이렇게 잘라줘요.
네, 네. 네. 네.
Look.
그러면은 아프진 않게 잘라주면은 그게 뭉툭해지기 때문에 서로 쪼고 하는 그런 행동이나 위험성이 줄어드는데, 요 돌 같은 제품을 이용해서 닭들이 계속 쪼면서 요게 이제 부리가 자연스럽게 닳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뭉툭해지는 거죠.
That's a good one. He has to be here aanspannen. En weet je wat een goede kip
이게
a waiter
이것도 이제 닭들의 쪼는 행동을 충족을 시켜주는 거예요. 얘네들은 하루에 계속 쪼는 게 일인 친구들인데 충분하게 쪼는 걸 충족하지 못하면 그게 이상 행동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장난감을 이렇게 달아주는 거죠.
예.
그리고 요 홈에 전선이 이렇게 지나가요.
아, 전선이 지나간다.
네, 요 홈에 이제 안에 전선이 있어서 지금 닭들이 보면은 요 위를 이렇게 밟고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항상 문제가 되는 기생충 중에 하나가 붉은 닭 진드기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낮에는 어딘가에 숨어 있다가 근데 밤이 되면은 진드기들이 어딘가에서 다 숨어 있다가 나와서 닭들의 피를 빨고 들어가요.
네.
근데 닭들은 이 횃대에서 잠을 자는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피를 빨리는 거예요.
네.
가렵기만 하고. 그래서 요 안에 전선이 있게 되면은 이 닭 피를 빨러 이렇게 올라가다가 전선에 진드기들에 걸려서 타 죽게 되는 거죠.
네.
built this farm 6 years ago.
For 6 years you have no red mite.
It's gone.
No rat mite.
Okay, see.
와. Doesn't damage people because it's electricity.
You can feel it here.
Not dangerous?
No, it's not dangerous.
It works.
Okay.
Okay, good.
Okay, good.
<laughs>
아, I see.
<laughs> 다 뭔가요, 지금?
LED 빛, 그러니까 어두우면 애들이 와서 그 계란을 낳아요. 난상으로 유도하는데 방해가 되거든.
네네.
어두우면.
아.
그래서 여기가 어두우면 방란이 많아지기 때문에 빛을 줘요.
아.
그럼 그렇죠.
애들이 어두운 데서 낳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안전한 데다가 보호 본능에 의해서 어둡고 좀 후미진 데 그런 데서 알을 낳는 본능이 있어서 난상 보시면은 아예 없죠, 빛이.
알을 그러니까. 네. 지금?
난상 여기가 커튼으로 가려줬잖아요.
아. 여기.
여기다 나오면은 컨베이어에 의해서 밖으로 계란이 자동으로 이송이 되죠.
네. 네. 아.
뭔가 그 어제 봤던 것처럼 이런 게 깔려 있어야 되지 이제 알을 낳는 장소라고 느끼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뭔가 아늑하게 들어가서 숨을 수 있는 그런 게 구조가 돼야 되죠.
아. 아. 아, 예, 예. 여 위에는 다 활동하고 애들 노는데요, 지금 보니까.
그렇죠. 이제 얘네들이 산란이 끝나고 나면 다음 애들이 들어가고 여기서 알을 낳는데 얘네들의 본능이에요.
아. 네. 여기서 다 낳도록 애들이 훈련이 돼 있나 보네요.
연습을 한 훈련이 돼 있습니다. 평사 같은 경우에는 방란이 한 20, 30% 나오면은 닭의 건강이나 먹이나 물 마시는 걸 관리하는 게 아니라 방란 줬다가 일이 끝나니까 닭 관리가 안 되죠.
아, 그거 줬다 이 똥 묻어 있으면 또 이거 닦아야 되고.
닦아야 되고. 그렇지. 애들이 이제 똥을 싸면 요게 이제 컨베이어가 이틀에 한 번, 한 번씩 쫙 움직여서 이걸 빼주죠.
네. 아. 네.
또 근데 이걸 계속 놔두게 되면은 암모니나 CO2 수치가 올라가면서 닭한테 호흡하는데 문제가 생겨서 건강에 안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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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By the eco unit.
How many hours do you work here a day?
4 hours.
4 hours?
8 till 12.
Uh-huh.
Start collecting ground eggs, one round.
Uh-huh.
Then starting here to collect the eggs with the machine.
Ah, okay.
And then 2 times in the week we do the manure.
Manual.
So Monday, Thursday, always we took the manure out.
Uh-huh. Uh-huh.
And also the litter system is also working when we do the manure.
Uh-huh. Yeah. How often do you have vacation?
As much as I want. It's very easy to go on vacation. Yeah, very happy.
Happy with the system, everything?
It's going very automatically.
Automatically.
With less hours, we can run this house.
Uh-huh. Wow, this very smart system.
Yeah, very, very.
<laughs> 22,000수.
22,000수.
그러면은 수익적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로 봐야 돼요, 여기는?
22,000마리. 22,000수에 아까 산란율이 96%라고 그랬어요.
네.
완전히 단순히 뭐 cage free라고 해서 방목 사육을 하면서도 뭔가 유기농 기준까지 같이 어느 정도 충족하는 그런.
여기 2.49 유로고 6개죠?
네.
6개 2.49 유로.
6개인데 하나에 0.42유로.
네. 네.
Organic이니까 알 하나 가격을 500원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네.
편의상 21,000개로 해볼게요.
네. 네.
21,000개 곱하기 500원을 해요.
네.
1,050만 원이지.
1,050만 원 매출 하루에.
1,050, 매출이 1,050만 원이죠.
하루에.
하루에 1,050만 원이 나오는 거죠.
와.
그러면 3억 1,000 곱하기 12 하면은 뭐 나 숫자 잘 못 세는데?
월이면은 3억 1천. 1년이면 네. 37억. 그러니까 이제 계산상으로 하면 뭐 이것저것 매출이 유지비 뭐 이런 거 빼고 해도 30, 어쨌든 요 농장 하나에 37억 나오는 거네, 매출이.
네. 매출액이. 네. 매출이.
Yeah, we have 3 members. The kid here is Saturday, Sunday.
The kid, yeah. Uh-huh.
There's someone who's living there.
Uh-huh.
He's collecting the eggs every day from Monday to Friday.
Okay. Uh-huh.
And I have someone, he's collecting the ground eggs. See here the ventilation system.
We do like the climate, we do with the heat exchanges.
저 열교환기에서는 서로 다른
믹스를 해줘가지고
네.
통로로 외부 공기는 들어오고 내부 공기는 나가면서 교차하게 되는데, 이때 외부 공기는 내부 공기 열에 의해서 덮여지면서 적절하게 따뜻한 온도로 들어가고, 또 계사 내부의 따뜻한 공기 열을 다시 한번 활용하는 거니까 그만큼 에너지가
항상 신선한 공기가 일정한 온도로 안으로 이제 유지가 되고 습도도 같이 관리할 수 있는, 그래서 한 공기하고 안에서 나온 따뜻한 공기를 또 믹스를 해줘가지고
네.
절감이 되고, 자연스럽게 계사 내부 가스와 먼지가 배출이 되고 외부에 신선한 공기가 들어가게 되는 그런 구조지.
항상 신선한 공기가 일정한 온도로 안으로 이제 유지가 되고 습도도 같이 관리할 수 있는.
그리고 얘가 그 암모니아도 좀 줄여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당연히 이제 안에 있는 공기를 또 밖으로 빼주는 거니까.
We have always like this litter. Always dry. Always dry.
아, always dry.
Always dry. Like this manure is going to organic mushroom. You can sell it.
How much in the dry manure?
So we get €400 for that container. Every week €400. They can go out. We have 8 hectares.
The whole size of the farm is 8 hectare.
Yeah.
이거 반씩 나눠놨네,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이유가 혹시라도 애들이 병에 걸리면은 한 방에 다 걸릴 수 있으니까 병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데 우리 전문가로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건 있어요. 아, 그럴 수 있어요. 아니, 이제 그렇게, 네, 목적으로 쓸 수 있죠.
아, 네.
우리나라는 제곱미터당
10,000
네, 네.
우리는 9마리 키우고 있는데 얘네는 6마리 정도로 생각하고 훨씬 쾌적한 환경인 것 같아요.
네. 네.
한국 기준보다는 훨씬 더 이제 밀도를 더 적게 넣는 규정이에요. 그래서
닭들이 생활 환경이 좀 낫다. 그래서 먹는 입장에서는 좀 마음이 좀 편하다.
좀
생산성 플러스 동물 복지까지 같이 가져온.
그렇죠. 그게 같은 방향이 있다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예. 건강한 닭이 더 많은 계란을 잘 낳고 그게 더 수익으로 이어진다.
네.
예.
네, 또 폐사율도 적고. 병이 진짜 없어요, 애들이?
걱정을 안 그러니까 조류 인플루엔자 말고는 크게 본인한테 뭐 기억나거나 힘들게 하는 게 없으니까.
지금까지 닭과 사람이 공존하는 네덜란드 Vencomatic 그룹의 동물복지 계란 농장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귀농스쿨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